앵두 뭐하고 있죠? 앵두. 앵두 지붕 타기에? 앵두야, 이제 바람 분다. 음, 조금 놀고 내려와. 엄마가 오늘 앵두 청소했지. 여기 집 이거 다 버리고 새 걸로. 날씨 풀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밥하고 살자. 아, 예쁘다. 앵두 거야. 이거 다 앵두 거야. 그지? 앵두야, 가끔 오빠 와서 밥 먹어도 이해해, 앵두가? 어? 앵두, 엄마 봐봐. 까꿍. 어디 갔어? 어구 예뻐. 앵두 와봐. <laughs> 앵두야, 조금만 놀고 들어와.